안녕하세요, 뱅커형입니다. 오늘은 정말 주식하다 보면은 한 몇 년 만에, 뭐 짧으면 1, 2년, 길면은 뭐 한 5년 만에 한 번 오는 기회가 발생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SM에서 그런 기회가 발생했고, 제 그 영상의 썸네일 보시면은 SM 주식은 강력 매수고요. 무조건 사야 되고, SM 선물을 강력 매도하면은 무조건 지금 현재 가격으로 보면은 한 달 만에, 한 달도 안 되죠. 5%가 넘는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물론 이거는 세전이고요. 주식이 15만 원에 매도가 되잖아요. 공개 매수에 응하면 거기에서 22%의 세금을 내고, 그리고 장외 거래세는 0.5%입니다. 그러면 5%를 지급하고 나면은 실제 얻는 이익은 한 4% 정도로 계산이 되는데, 자, 어떻게 해서 이런 결과가 나오는지, 그리고 주식은 11만 3,100원인데 왜 주식 선물은 10만 2,200원인지. 여러분들 선물이 뭐죠? 주식 가격에 선행하고 다들 선물 시장을 알으려고, 선물 시장이 주식의 미래 인디케이터다. 이렇게라도 어떻게는 볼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Fed Watch 들어가서 보시면은 Fed가 앞으로 이제 9일 남았잖아요. 50bp 올릴지 25bp 올릴지 어떻게 계산합니까? 그 CME Fed Watch tool이 그 선물 가격 가지고 계산하는 거예요. Fed Rate Futures라는 선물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국채 선물이 3년, 10년 이렇게 돼 있고 5년물은 있는데 거래가 안 되고요. CD 선물이라고 초단기물이 있었는데 거래가 안 돼서 상장 폐지가 됐고요. 미국은 금리 선물이 엄청나게 상장이 종류가 많이 돼 있고요. 뭐 2년, 5년, 10년, 20년, 울트라 10, 울트라 30. 거기에 한국은행 기준 금리에 대한 선물이
시간외 단일가 매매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은행 기준 금리 선물이 있는 것처럼 Fed Rate Futures가 상장이 되는데 그걸 가지고 계산을 하는 거예요. 시장의 참여자들이 앞으로 9일 남은 FOMC decision에서, FOMC 결정에서 얼마의 확률로 50bp 인상, 25bp 인상, 동결 이런 걸 보고 있느냐. 자, 오늘 SM이 23.48% 떨어졌는데 신문기사 같은 거 보시면 뭐 이 가격이 유지될 거다 뭐 이러한 얘기를 써놨는데 정말 웃기는 얘기죠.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이거는 그냥 그 주린이가 아닌 이상, 그러니까 주린이어도 이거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주린이는 지금 이 가격에 지금 자 15만 원에 공개 매수를 해놨잖아요. 이거 공개 매수가 어떻게 되는지는, 그리고 계산하는 거는 이전 영상에 12만 원 공개 매수일 때 제가 다 그 영상에 풀어놨습니다. 자, 지금 11만 3,100원에 100주를 사는 거예요. 그럼 1131만 원이 들겠죠. 그럼 이거 갖고 그냥 어떻게 하면 됩니까? 공개매수 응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카카오가 15만 원에 사준대요. 그러면 자, 여기다 써놨습니다. 공개매수가가 15만 원이고 현재 11만 3,100원에 주식을 사면 주당 36,900원이 남아요. 그죠? 100주를 사는데 주당 36,900원이 남는 겁니다. 그러면 35주는 무조건 사줘요. 35주는 무조건 사주겠다고 공개 매수 설명서에 써놨습니다. 안 사주면 어떻게 되나요? 안 사주면 법 위반이죠. 그러면 이제 소송전 들어가고 난리가 나겠죠. 근데 그럴 수도 있긴 있습니다. 이거 물어보는 외국인들이 있거든요. 안 사면 어떻게 되냐? 한국법 어떻게 돼 있냐? 그래서 정말 만약에 큰 돈 갖고 들어갈 기관들 뭐 로펌에 다 확인하고 국내 증권거래법부터 상법부터 다 확인하고, 아, 안 산다고 했을 때 카카오 갑자기 맘 바꿔서 나 안 살래 그랬다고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카카오가 내가 소송 걸었을 때 나한테 줄 돈이 있는지까지 다 계산하고 들어가는 그런 외국인도 있어요. 자, 이거는 좀 사족이 길었는데 100주를 사서 35주가 매수가 되면 주당 36,900원이 남잖아요. 그럼 36,900원 곱하기 35 하면 얼마가 되죠? 129만 1,500원이 남는 거예요. 그런데 65주는 안 사고 다시 나한테 돌려줄 거란 말이에요. 그죠? 65주는 내가 에스엠 주식을 얼마에 사든지 간에 13,000, 11만 3,100원에 사든 5만 원에 사든 100원에 사든 카카오는 무조건, 무조건, 아니 뭐 갑자기 뭐 무슨 일이 발생해서 내일부터 계속 하한가야. 아니 뭐 어때? 하한가면 어때요? 카카오가 사주는데. 법으로 정해진 그 약속인데 카카오가 무조건 사줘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그렇게 돼 있어요. 그거 안 하면 큰일 납니다. 무조건 이깁니다. 그리고 나 그거 뭐 미안해 안 사줄게 돈이 없다 그러잖아요. 소송하면 무조건 이겨요. 그리고 카카오는 돈이 있죠. 지금 카카오 그룹이 한 7조 정도 들고 있잖아요. 그냥 무조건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사줄 겁니다. 카카오가. 100원에 사든 주식을 10,000원에 사든 11만 3천 원에 사든, 근데 현재 시장은 11만 3,100원에 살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현재 이 가격에 샀을 때 사기 쉽잖아요. 장외에서 사는 게 아니라 장내에서. 그럼 주당 36,900원이 남아요. 그런데 65주는 안 사줄 거란 말이죠. 그리고 다시 줄 거예요. 그럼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시장에 팔아야 되는 거예요. 그냥 시장에 팔아야 되는데 얼마에 팔 수 있을까요? 이 급등하기 전에, 경영권 급등하기 전에 한 8만 원부터 이게 올라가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면 한 8, 9만 원 거기까지 빠질 수 있다고 시장은 보는 겁니다. 8, 9만 원, 10만 원까지도. 근데 뭐 그동안 뭐 실적 잘 나온 것도 있고 뭐 라이크 기획 종료한 것도 있고 여러 가지 했을 때 한 10만 원, 11만 원 정도 이렇게 좀 보는 기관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럼 10만 원, 11만 원이라고 했을 때, 그러면 만약에 11만 원에 판다고 하면은, 또는 12만 원, 아니 10만 2,200원 주식을 팔 수 있다고 가정하면 얼마의 손실이 납니까? 자, 11만 3,100원의 주식을 사고 안 사진 주식을 카카오가 공개 매수에 35%만 사주니까 65%는 안 사지는데 그 주식을 10만 2,200원에 팔면 주당 10,900원의 손실이 발생하는데, 그러면 10,900원 곱하기 65는 70만 8,000원이에요. 내가 100주를 샀을 때 나에게 발생하는 손실은 70만 8,000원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익, 여기서 손실 두 개를 더하면 58만 3,000원의 이익이네. 그럼 1,130만 원을 투입했을 때 4월 만기가 언제냐면 4월 둘째 주 목요일이에요. 불과 한 달이 안 남았는데 한 달 만에 5.2%의 이익이 나는 거예요. 이런 아이디어, 이게 지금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잖아요. 이거 갖고 헤지펀드 매니저가, 헤지펀드 트레이더가 나 여기 한 1,000억만 하게 돈 쏴달라 하면 이거 무조건 쏴줍니다. 이거는 한 달 만에 5.2% 나는데? 그러니까 주식은 11만 3천 원인데 이게 4월물 주식 선물이거든요. 하한가에 마이너스 30% 빠진 거예요. 15만, 아니 15,318 계약이 하한가에라도 팔겠다. 무조건 더 팔겠다. 얘랑 얘랑은 가격이 똑같아야 되는 거예요. 원래 얘가 더 가격이 높아야 되는 거예요. 이자율만큼 감안해서. 근데 현재 이런 구조 때문에 15만 원에 무조건 사주겠다는 계약 때문에 이 손익을 확정하고 싶은 거예요. 이 가격에라도 팔아서 진입하는 동시에 5.2%의 수익을 확정하겠다고 하는 기관 외국인들이 그렇게 많은 겁니다. 15,318계약은 주식 선물 한 계약은 주식 10주랑 똑같거든요. 그러면 15만 3,180주가 하한가에라도 팔겠다고 나와 있는 거예요. 이거 이해하지 못하고 이거 왜 이렇게 주식 선물 싸지? 이러면서 막 주식 선물 산 사람들 오늘 큰일 난 겁니다. 내일 이거 더 빠질 겁니다. 이게 막 확 오르지 않는 이상 이게 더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 매우. 이거 이해가 안 되시면 꼭 한번 이거 하는데 그 자격증이 필요합니까? 이거 이해하는데? 이거 이해하는데 대학 졸업장 필요합니까? 고등학교 졸업장 필요합니까? 이거 중학교만 나와도 할 수, 아니 초등학교만 나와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더하기 빼기하고 곱하기 나누기인데, 이거는 정확하게 알면은 아 이게 진짜 5년 만에 한 번 오는 대박 기회라는 걸 알게 되고요. 뭐 자꾸 이상한 소리 하는 유튜브 많더라고요. 뭐 에코프로 BM도 뭐 하루 만에 5만 조회수가 넘었는데 뭐 공매도를 들고 있는 투자자를 공개합니다. 막 이런 영상도 있더라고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그냥 그 창구예요. 창구. 한투나 모건스탠리 이런 것들. 근데 뭐 자꾸 그런데 해서 막 공매도 요구라고 도움이 전혀 안 돼요. 그냥 전혀 더 모르는 사람이 더 모르는 바보를 교육하는 영상에 막 엄청난 반향이 일어나고 참 안타깝습니다. 그냥. 그리고 이런 거에 대고 지금 본질가치 대비 싸졌다. 본질가치 대비 싸지긴 왜 싸져요? 그럼 기업 가치가 두 달 만에 한 80% 증가했나요? 실적이 갑자기 80% 증가할 것처럼 그런 게 나오나요? 온라인이 30만 원 간다고 했는데, 온라인이요. 그쵸? 이창환 대표가 30만 원 간다 그랬죠. 아, 그럼 30만 원 갈 때까지 안 팔면 되지. 제 생각엔 거기도 공개매수 응할 것 같은데요. 카카오 공개매수에 지분 1% 들고 있는 거. 공시를 하나하나 꼭 좀 잘 읽어보시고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요때가 그 카카오의 역사적 고점이잖아요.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정말 여러 곳에서 카카오 사라고 스팸 문자가 너무 많이 가서 한국거래소에서 스팸이 많이 왔다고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한 날이에요. 이때 15만 원이 넘어버렸을 때 하이브는 생각이 없는데, 이때 막 하이브는 대출 거절당하고 있었는데, 물론 뭐 하이브가 아예 뭐 방시혁 대표가 자기 지분 담보로 빌리겠다 그래서 더 빌릴 수도 있겠죠. 근데 8만 원, 9만 원, 7만 원에서 9만 원 했던 회사를 16만 원, 17만 원에 산다고 가정하는 거는 아주 이상한 가정이죠. 합리적이지 않은 가정이죠. 근데 왜 그때 주식을 삽니까? 이때 개인들은 샀잖아요. 다 개인들 샀잖아요. 다 개인들 다 샀잖아요. 투자 주체들 매매 동향 보면 오늘자 어떻습니까? 외국인은 당연히 사죠. 이거 그냥 아비트라지 무조건 되는데, 차익거래 무조건 되는데, 무조건 주식 사고 주식 선물 매도하면은 손익이 확정돼 버리잖아요. 그냥 한 달 만에 5% 먹는데, 헤지펀드 매니저가 벌어들인 그 수익의 20%를 만약에 가져간다고 했을 때 이거 5%에서 한 달에 나 이거 들어가자마자 하루 10억짜리인데 보너스 10억짜리 그냥 들어간 겁니다. 좀 내용이 어려울 수도 있고 제 말이 좀 빠르긴 했는데 이해가 되셨길 바라고, 혹시 만약에 이해가 안 되셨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지금 에스엠 같은 경우는 제가 주식 선물로 이거를 매도하는 경우를 예시를 들었잖아요. 근데 지금 주식을 대차를 해서 공매도를 치면은 이 가격에 바로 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수익률이 10% 올라가는 거예요. 이 수익 여기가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이 가격이 아니라 1231000이 되면은 수익률이 11.4%가 되는 거예요. 한 달도 안 되는 기간에. 근데 지금 공매를 하기 위해서 주식을 빌릴 수가 없다. 왜냐하면 A급 기관들이 정말 그 해당 브로커에 수익을 많이 주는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이 주식을 다 빌려가서 공매도를 하고 있다. 공매도를 이미 많이 했다.
공매도는요, 여러분들 그 부동산 중개업체에 가서 내가 급매 나온 거 주세요라고 했을 때 나한테 급매 나온 걸 줄 거라는 확신이 없잖아요. 조금이라도 더 비싸게 주겠다, 아니면 수수료를 더 주겠다, 뭔가를 해야지. 정말 급매, 아니면은 급매가 많이 나오고 있으면 그런 얘기를 안 해도 되겠지만 정말 싸게 잘 나온 거 나한테 줄 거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죠? 공매도도 빌릴 수 있는 수량이 생기면 누구한테 줄지는 브로커 맘입니다. 그래서 진짜 A급 고객들, 진짜 큰 대형 기관 외국인 고객들이 그걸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개인들이 가져갈 수 있는 게 없죠. 아니 개인도 뭐 한 달에 수수료 1억씩 내고 막 이런 개인들도 있거든요. 5천만 원 한 달에 수수료가 막 그렇게 나온 개인들이 있거든요. 그럼 가져갈 수 있어요. 제가 오늘 너무 많은 기관 외국인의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gotta write down the words that I still can't say.
편집 없이 빨리 올려드릴게요.
'Cause every night it's a fight and I'm in my way. You know it's hard to.